미국 내에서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 틱톡 금지법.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이와 관련해 큰 결정을 예고했습니다. 그는 취임 후 이 법의 시행을 유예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현지 시간 19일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틱톡 금지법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오는 20일 취임 즉시 틱톡 금지법의 시행을 유예하는 행정명령을 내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틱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도 제시했는데요. 트럼프 당선인은 틱톡의 모기업인 중국 바이트댄스와 미국 기업이 협력해 합작 법인을 설립하고 이 과정에서 미국 측이 지분의 절반을 확보하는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틱톡 금지법은 중국 바이트댄스가 미국인 개인정보를 대규모로 수집하며 국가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로 지난 4월 미국 연방의회에서 제정된 법입니다. 이 법은 바이트댄스가 미국 사업권을 매각하지 않을 경우 틱톡의 신규 다운로드와 서비스를 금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에 따라 틱톡의 미국 내 서비스는 지난 18일 밤부터 공식적으로 중단된 상태인데요. 앞으로 트럼프 당선인이 제안한 합작 법인 설립안이 어떻게 진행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틱톡 금지법은 단순히 하나의 서비스 중단을 넘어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 및 외교적 갈등과도 깊이 연결된 문제로 평가됩니다. 취임 후 트럼프 당선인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